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그동안에 능이 산행만 고집을 하면서 실속 없이 수없이 헛걸음 치면서 많은 사람들의 비아냥 소리도 들으면서 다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풍놀이 겸 개척산행을 하러 왔습니다. 개척산행에서 어떤 버섯을 어떻게 만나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기쁨을 함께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지금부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해발 1000고지가 넘으니까는 북쪽 방향에는 이렇게 만병초, 즉 만년초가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맨 위에 보이는 뾰족한 새순 같은 것은 내년에 꽃필 꽃몽오리를 지금 달고 있는 것입니다. 마치 산삼이 비녀를 달고 있듯이 이렇게 달고 있는 것입니다. 야, 참 많습니다. 만병초가. 만병을 고칠 수 있는 약초라고 해서 만병초라고 하지만은 사실은 독초입니다. 독초. 독초이기 때문에 아주 적당량을 넣고서 달여 먹던가 담금질을 할 때에는 이 꼬다리 하나 5잎 정도를 넣고 2.5리터에다가 30도 정도의 술에다 담그면은 정말로 좋은 담금주인 성남주로다가 변하게 됩니다. 성남주, 즉 이 나무의 이름은 성남엽입니다. 성남엽. 그래서 담금주 자체가 성남주라고 하죠. 자, 이제 다시 또 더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현재 해발은 1050m입니다. 자, 여러분께 지금 오늘의 산야초인 벌나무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벌나무의 무늬를 한번 보세요. 아주 호피 무늬와 비슷하게 생겼죠. 자, 보세요. 벌나무가 벌써 저 위에, 맨 위에는 나뭇가지가 나뭇잎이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는 나무가 바로 벌나무입니다.
이 옆에도 있고요. 그리고 벌나무의 어린 나무는 어려서도 이렇게 약간의 무늬가 있죠. 무늬가 있으면서 초록색에서도 이런 무늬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린 순에서도 무늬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이 벌나무입니다. 약간은 보이겠죠. 그런데 바로 옆에 또 청단풍나무가 있어요. 청단풍나무. 이것은 바로 벌나무 대용품으로다가 판매하는 사람들이 벌나무가 부족했을 때에는 함께 절단해 갖고 섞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본인들이 잘 알아서 판단하고 구매를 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벌나무도 같은 단풍나무까지만은 그 약성에 대해서는 현저하게 차이가 있겠죠. 자, 이것은 청단풍나무입니다. 여기 보세요. 청단풍나무는 이렇게 모양이 다릅니다. 줄무늬가 없죠. 그럼 또 떠나야 되겠습니다. 저 건너편에 단풍이 울긋불긋 들어 있습니다. 정말 멋들어진 광경인데 이 장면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현재 해발은 약 1050m 이상입니다. 앞으로 한 400m는 더 올라가야지 더 이곳의 정상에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광활한 산죽인 조릿대 숲입니다. 전부 이 조릿대도 항암 효과에 좋아서 댄잎으로다가 당금도 하고 달여서도 먹기도 하는데, 조릿대 숲에서 나오는 전체 양은 전부 일본에서 수입해 간다고 하죠. 그만큼 일본에서 나오는 조릿대는 약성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조릿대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자, 우리나라 산야가 얼만큼 좋다는 것을 여실히 증명하는 장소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의 산야초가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산야초 산행을 하면서 여러분께 이렇게 멋진 단풍, 이런 장관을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영상에는 제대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지만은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자, 진짜 최고의 단풍 시즌이 아닌가 싶어요. 멋집니다.
자연산 표고가 완전히 건조돼서 생을 마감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자, 예, 자연산 표고버섯인데 자연 건조된 겁니다. 요 정도도 물에 불렸다가 먹으면은 충분히 표고버섯 맛이 날 것입니다. 자, 이제부터 개시를 시작했으니까는 열심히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벌써 이곳에는 나무가지들은 이파리를 모두 떨어뜨리고 앙상한 가지만 남아 있습니다. 눈만 없었지 마치 한겨울 같아요. 하얀 구름은 바람에 저렇게 빨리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저 산 해발 높은데 1500까지 다 되는데 저쪽은 이미 단풍이 다 떨어진 겁니다. 그 밑에 쪽만 이렇게 단풍이 있을 뿐이고 저 위에는 이미 낙엽이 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단풍이 지나서 낙엽으로 됐습니다. 잠시 물 한 모금 먹고 쉬었다 가겠습니다. 자, 봄에 산나물로다가 우리들이 많이 취급하고 했던 단풍치입니다. 단풍치. 그야말로 단풍치가 단풍이 들었다가 낙엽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 봄에 여러 약초꾼들이 태자삼으로 알려드렸던 개별꽃입니다. 개별꽃. 개별꽃이 이렇게 파란 잎을 아직도 간직하면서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있는 반면 옆에는 곰치가 누렇게 단풍이 들었습니다. 곰치들도 이렇게 응달진 쪽에서는 노랗게 단풍이 아니라 누런 잎으로다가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야, 여기 또 태자삼인 개별꽃이 상당히 많이 보이네요. 곰치하고 같이 어우러져서 개별꽃도 서서히 단풍이 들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태자삼입니다.
잎새버섯을 만났습니다. 잎새버섯. 야, 자연 건조되고 있습니다. 우와, 상당히 컸던 건데 잎새버섯입니다. 야, 아직도 뭐 그런대로 싱싱한 것 같아요. 위 밑바닥은 촉촉하니. 야, 이거 참 잎새버섯입니다. 보세요. 잎새버섯이 식감도 좋고 맛도 좋고 또한 항암 효과에도 상당히 뛰어난 성능을 갖고 있다는 명성을 갖고 있는 버섯이 바로 이 잎새버섯인데, 올해 능이에 미쳐가지고 능이 쫓아다니다가 잎새버섯도 다 말라 삐들어진 거 이제 처음 봅니다. 야, 참 잎새버섯의 모습입니다. 약용버섯이기 때문에 달여서 먹어도 이 정도 건조된 것은 상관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가장 쓸만한 참부채버섯을 만났습니다. 아주 햇빛에 잘 연그러가고 있듯이 색깔이 짙게 아주 나는 것이 정말 너무 환상적으로 예쁩니다. 자, 보세요. 밑에 주름살을 보면 완전히 느타리 버섯하고 같지만은 송이과 버섯입니다. 송이과 버섯. 그것도 참 묘하게 송이과 버섯이라 그러면 믿질 않으시겠지만은 검색을 해본 것으로다가 제가 한번 확인해 봤어요. 자, 내 손하고 이 참부채 버섯 크기가 얼마나 큰지 한번 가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이구, 대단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딴 참부채 버섯 중에서 가장 큰 참부채 버섯입니다. 와, 대박입니다. 대박. 얼마나 큰지 한번 보세요. 내 손바닥 2배 많았습니다. 오, 대단합니다. 아주. 뒷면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주름살까지. 아, 야, 아주 정말 큽니다.
자, 이 버섯은 이미 서서히 자연 건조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이 참부채 버섯의 특유의 멋진 모습입니다. 자, 보세요. 멀리서 보면 누래서 상황버섯이 마치 달려있는 것 같아서 달려가 보면은 참부채 버섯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방금 이 부러진 나무에서 참부채 버섯을 봤는데, 부러진 나무의 위에, 저 위에를 보니까 저렇게 큰 것들이 많이 달려 있네요. 어휴, 아주 상당히 싱그럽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저 위에 달려있는 것도 역시 참부채 버섯입니다. 드디어 또 참부채 버섯을 만났습니다. 이제 막 나오기 시작하고 이렇게 뭉쳐서 보이고 있는데 상당히 많이 모여서 자라는 것 같아도 상태는 그닥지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너무 건조한 상태 같아요. 자, 보세요. 야, 자, 보세요. 참부채 버섯의 모습입니다. 또 다시 만난 참부채 버섯입니다. 그리 많지는 않아도 아주 찬바람에 싱싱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야, 이 버섯이 바로 참부채 버섯입니다. 물론 생긴 모습은 보세요. 느타리하고 거의 흡사하지만은 송이과 버섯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몇 개 수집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또 다른 곳에서 참부채 버섯을 만났습니다. 보세요. 아주 성장 발육이 그리 뛰어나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참부채 버섯의 모습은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위에까지 쭉 달려 있네요. 몇 개 손맛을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나와도 건조돼서 이 나무 자체도 건조됐기 때문에 버섯이 나오다 말고 성장을 멈춘 것 같아요. 그렇지 않으면 똑같이 일률적으로 같은 사이즈로다가 같은 크기로다가 자라야 되는 버섯들인데 상당히 크기가 똑같지 않는 걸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체수도 많이 부족하고요. 어쨌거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 커다란 거목이죠, 거목. 이 거목이 단풍이 저렇게 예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빨갛고 노랗고, 그리고 나머지 나무들은 대체적으로 갈립이 돼서 벌써 낙엽이 돼서 다 떨어지고 있네요. 보세요. 자, 이로써 오늘 단풍놀이 겸 산야초 산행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